너무 창피해.
이런 날 왔어.
너무 창피해.
이런 날 왔어.
두 달 동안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?
예, 1시간 반 앞으로 1시간 반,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려요.
시간 많이 걸려요.
예, 한번 다녀보세요.
연아 안녕? 인사해야지. <laughs> 귀여워.
다가 남기도 했잖아.
그럼 낭패다 그거는.
와. 아버님 어디 가셨어요? 어머니?
편찮으시대요.
아, 편찮으세요?
네.
혼자 하시는 거야? 아이고야.
아들 있잖아요.
힘드시겠다. <laughs>
아들이 도와줘서 괜찮아. 아들이 해주는 게 더 좋아.
아, 그래요?
예.
잔소리 안 해서? 어머니?
봤거든.
네.
근데 요 그림도 아니야.
안 잡어?
아, 고기 찾기 힘드네.
그럼 여기가 물이 좀 고여 있어서 안으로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
네. 그리고 수로에 있다면서 근데.
저 안에 어떻게 들어갈 거야?
와.
잠수할 거야?
이거 생각보다 고난이던데?
여기는 저 위에 논밖에 없어. 논에서 그냥 흘러내려오는 물이지 다른 건 없거든. 내가 봤을 땐 저 안에 있을 확률이 더 많은데?
그러게, 저기 어떻게 들어가냐? 겨울 되면 여기 얼어 죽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그지, 얼지. 여기서 흘러내려가도 저 아래 좀 물 고인데.
안녕하세요 여러분, CNPAPA입니다. 자 여러분, 오늘은 여기 시청자 구독자분의 제보를 받고 댑싸리 공원으로 왔습니다. 제가 지금 여기 사진을 띄워드릴 거거든요. 이 사진 보시면은 메기가 여기 댑싸리 공원 옆에 수로에 갇혀가지고 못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급하게 또 잡으러 왔습니다. 이거 잡아가지고 또 방생을 할지 제가 가져갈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거 한번 있나 없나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제가 거기 요 지금 보이는 사진 거기 위치를 한번, 위치가 바로 저기거든요. 근데 조금 이제 난이도가 조금 높네요. 일단 가서 봅시다. 저기 가서 보자. 딱 여기거든. 여러분 보시면 딱 여기에요. 여기 요 물을 샘물 흘러 들어오는 데서 이 메기 세 마리하고 뭐 붕어하고 이렇게 있었습니다. 근데 물 상태가 조금 안 좋은데 어쨌든 요놈들을 잡아가지고 방생을 해주든가 좋은 데로 살려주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한번 가봅시다. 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가고 저 밑에도 조금 이제, 근데 너무 쪽팔려요. 너무 창피해요. 지금 사람들이 다 쳐다봐. 가자, 빨리 가자. 자, 여러분 밑에까지 내려왔는데 이렇게 또 큰 농수로랑 또 연결이 되네요. 한번 가볼게요.
저쪽으로 고기가 엄청 올라왔어요 지금.
아, 작은 물고기들?
아니, 꽤 이만한 것들. 이거 뭐야 이거? 왕우렁인가? 우렁이네. 왕우렁인지 우렁인지 모르겠어요. 이게 뭐 만져서 깨지면 왕우렁. 이거 토종 우렁이 같은데? 이게 눌러서 깨지면은 왕우렁이라고 하더라고. 토종 같아 이거는. 살려주고 일단 농수로 쭉 따라가면서 볼게요. 이쪽.
뭐라고? 안 찍고 있었어.
납자루야, 납자루.
납자루? 되게 길다.
안 잡혔네? 이게 엄청 많았는데 다 숨었나봐. 피레미 새끼 같아. 피레미 새끼. 아이고, 이건 다 토종우렁이 같아요. 안 깨지면 토종우렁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이게 저기 누구야, 삐꾸가 그래가지고 정확하진 않아. 오, 많다. 납자루, 납자루, 피레미. 피레미도 있어. 피레미도 있고, 납자루, 요건 또 납자루고, 피레미도 있고. 야, 여기까지 피레미가 올라오네. 이런 데까지. 원래 이런 데는 잘 안 올라오는데 여기 또, 야, 요런 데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그 메기가 이게 어떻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
고여 있어서 그런가 보다.
그리고 너무 더러워. 야, 여기도 있네. 씨. 여기도 뭔가 있다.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피레미인가? 얘는 참붕어 같아요. 참붕어. 아이고, 참붕어 종류가 이렇게.
발이 안 빠져.
<clears throat> 자, 일단 여기는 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, 아, 여기 이런 데 다 몰려 있을 것 같은데 고기가.
냄새 너무 많이 난다, 근데.
그러니까 와, 냄새가 너무 심하다. 일단 내려가서 다시 올라가 볼게요. 여기는 너무 퇴적물이 많아서 더러워. 자, 여러분, 여기 또 고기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와, 이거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? 냄새 너무 심하다.
오! 깜짝이야.
뭐야?
붕어.
거기서 못 나가고 있던 거구나.
통 주세요, 통. 자, 여러분, 여기 갇혀가지고 못 나가고 있던 거예요, 여기. 와, 냄새.
어떻게 살아있냐?
그러니까 이거 폐쇄 살아있네.
응.
야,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냄새 날까봐 못 들어가겠어.
들어가지는 마. 들어가지는 마.
근데 들어가야지, 어떻게.
겉에서 떠봐.
깊어, 생각보다.
겉에서 떠.
오, 냄새, 씨. 와, 냄새. 이거 안 들어가. 야, 이거 들어갔다가 깨끗이 씻어야겠다, 이거. 와, 냄새. 오, 저기 붕어 나오는 것 같아. 와, 토할 것 같은데?
토를 해.
뭘? 응? 진짜 토할 것 같아, 진짜. 거짓말 안 하고.
나 멀리서 찍어야 될 것 같아.
뭐, 씨, 냄새. 아유, 들어가기 싫은데. 아유, 씨. 와, 더는 안 나오는 것 같아.
뭐가 쳤어? 어우. 어우. 나 거기서 살아있네.
와, 씨, 뭐야. 뭐야, 아유, 돌 들어갔어, 씨. 와. 뭐? 와, 안 되겠다. 와.
있어요? 미꾸라지?
에?
미꾸라지 있어요?
아니요, 붕어 있어요, 붕어.
뭐? 미꾸라지는 없고요.
예, 미꾸라지는 없어요.
어우.
아니다, 먹은 게 없어서 <laughs> 토가 안 나온다.
거긴 그만해.
아, 더 있을 것 같아요. 와, 씨, 냄새. 무조건 더 있는데, 여기?
아, 더 있을 텐데 못 잡겠다. 어우, 토할 것 같아.
아이고, CNPAPA구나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제가 보고, 열심히 보고 있는데 여기까지 오셨네.
아. <laughs> 와.
냄새. 여기 어떻게 내려가?
뭐예요?
붕어야, 붕어. 어머.
갔다 올게. 와, 근데 토할 것 같아, 진짜. 오우씨. 어휴, 미꾸라지 있다. 어이씨. 야, 여기도 미꾸라지가 사네. 야, 여기 못 잡겠다.
여기 냄새 심한가 봐.
최고야, 최고. 여기 못 들어가겠네. 자, 여러분 보니까 그 사진의 위치가 여기거든요. 딱 여기 물 내려가는 데인데 아마 저 깊은 녹강 속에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, 지금. 야, 이거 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와, 그래도 한번 뭐 해볼게요. 해봐야지 뭐. 아, 진짜, 진짜 완전 토할 것 같아, 지금. 와, 냄새가. 이 붕어 죽은 거 봐. 잉어 새끼. 야, 이 속에 있을 텐데. 저기까지 가?
아니. 지금 나오면 사는 거고, 안 나오면 뭐.
야, 어차피 묵은 김에 갔다 올게.
통발을 놔봐, 뭐.
저 건너편으로 갈 거야, 자기야.
통발을 놔봐.
어? 통발로 안 잡힐 것 같아.
응?
통발로 안 잡힐 것 같아.
있을라나?
어? 무조건 있지.
무조건이라고 하면 없던데.
출발하니까 저 건너편에 가 있어.
아우, 냄새.
음.
붕어 잡았어.
없지?
근데 물이 이렇게 더러워?
없지?
뭐가 있어요? 뭐가 잡혀요?
예?
뭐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 <laughs> 없네.
밥을 드셔야 돼요, 드세요.
어, 냄새 난리도 아니다.
어? 냄새 장난 아니지. 아이씨. 가자, 일단. 가자. 아, 이거 사람들 피해서 가야겠다. 그러면, 씨. 와, 씨, 냄새. 와, 토할 것 같아. 냄새 안 나지, 이제?
내 코에 냄새 밴 것 같아.
뱉다고? 어우. 아, 족대 버리고 싶은데. 아, 여러분, 여기 붕어 두 마리하고 뭐, 이거 뭐야, 미꾸라지하고 요거 잡았는데, 요거는 연못으로 데리고 가서 연못에서 키워주겠습니다. 아, 죽다 살아났어요. 와, 냄새 때문에 진짜 오바이트 쏠려가지고 몇 번 토했네.
얘네 저기 안 풀어주고?
연못에다가 키우지 뭐. 또 더러운 물에서 이렇게 잘 버텨줬으니까 연못에 키우면 잘 크겠지 뭐. <laughs> 아주 강한 놈들이야.
응, 고생했다, 고생했다.
차도 먹고 생으로도 먹고
뭘 좀 드릴까?
차 한 잔만 주세요.
볶아도 먹고.
먹자. 아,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예.
계란 하나 드릴게요.
<laughs>
송이 그냥 먹잖아요. 이것도 똑같아요.
오, 저 생그란 이것도 하면 진짜 온 김에 시식도 한번 해.
송이보다 더 비싼 버섯이 이거예요. 근데 재배를 하다 보니까
아, 제가 손이 더러워가지고.
아, 그래.
3만 원.
이 참기름 찍으면 맛있지.
3만 원, 이것도 3만 원.
예?
참기름장 찍으면 맛있다고 이거.
이거 건조한 거니까. 이걸
저기.
이거 맛 한번 보세요.
건조하면 3만 원.
참기름장 찍으면 맛있습니다.
다른 데 보면
아따, 맛있겠다.
잠깐만. 드실 거부터.
드실 거면
이거는 얼마예요?
창피해. 아, 맛있겠다.
아니,
뜨거워.
네, 10,000원이요?
아까 이거는 냈어요.
예. 상 드릴게요.
얘는 물 마시네. 먹어. 와, 족대 냄새 배가지고. 아, 그래 들란다. 한참 하고 했더니 구독자님이 주신 선물이라서 버리지도 못하고. <laughs> 그러니까.
게임에서 쓰고 있잖아.
자, 여러분, 요거는 집으로 가져갈게요. 너네는 복 받은 거야, 새끼들아. 깨끗한 물에서 살고 저 더러운 물에서 <laughs> 깨끗한 물을 이사 가는 건데.
오, 오, 쟤 크다.
확실히 청태가 싹 사라지네. 붕어.
또 깜빡이야.
자, 여러분, 붕어. 손 넣기 싫다. 손은 못 참아 못 넣겠고 이걸로 던져서 보여드릴게요. 똥물에서 잡은 거야. 똥물.
진짜?
진짜 똥물. 아, 여러분, 얘네는 바로 연못에 넣어줄게요. 우! 저 물을 연못에다 넣을 순 없겠다. 야, 똥물에서 너네 성공한 거다 진짜. <laughs> 아, 여러분, 똥물에서 구조해온 붕어 두 마리 잡아다 넣었습니다. 아, 제보했던 그 사진과 같이 메기도 아마 있을 텐데 메기들은 워낙 구석쪽으로 막 이제 들어가 있어서 족대로는 예, 안 잡혔습니다. 아까워요. 메기도 잡았으면 메기 딱 넣으면 됐는데. <laughs> 그래도 그 똥물보다는 연못이 5만 배, 5만 8천 배 정도 날 것 같아요. 그지?
응.
그래도 이렇게 또 제보를 해줘가지고 우리 구독자 친구가 또 제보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가서 구조를 한번 해봤습니다. 메기도 좀 잡았으면 좋은데 원래 메기 잡으러 갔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못 잡은 건 어쩔 수 없으니까. 다음에 뭐 잡을 방법이 있으면 한번 고민을 해보고. 아, 아니다, 안 잡을래. 아, 그 냄새 끔찍해. 지금 몸에도 막 냄새가 배가지고 가서 씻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농수로라고 해야 되나? 농수로도 아니고 그 뭐지?
똥물, 똥물,
또랑. 또랑에서 이렇게 또랑에 살고 있는 물고기 구조를 했습니다. 웃지마.
똥물.
그래, 뭐 똥물. 그래. 아, 진짜 아까 구역질이 너무 나와가지고 진짜 거기 사람들이 또 많았잖아요. 그래가지고 내 그 족대하고 내 몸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피해 다니냐고 <laughs> 진짜 너무 창피했어요. 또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저 CNPAPA 아니야? 막 그러셔가지고 <laughs> 너무 창피했어요. <laughs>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, 예, 재밌는 영상을 또 만들었네요.
또 여러분 이렇게 물고기나 뭐 이런 거 신기한 거 있으시면은 제 메일 주소 여기 설명란에 메일 주소가 있거든요. 그걸로 제보해 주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까우면 좋고 멀면은 좀 힘들고요. 가까운 데는 제가 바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재밌는 그 물고기나 뭐 이렇게 구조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보해 주세요. <laughs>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. 안녕.